그 Avantis의 bank 기능에 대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부터 setup이나 유틸리티에 대한 기능을 소개를 할 텐데요. 사실은 좀 디테일하고 약간 좀 굉장히 좀 세부적인 것들이 있어서 그런 것까지는 굳이 안 하고 굵직굵직한 것만 일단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일단 bank 관련된 거는 예, 보시게 되면은 예, 이쪽에 bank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채널을 바꿀 때마다 바뀌게 되는 거죠. 어, 살짝 다시 위로 살짝만 더 할게요. 예, 여기 보시게 되면 채널들이 있는데 바꿀 때마다 예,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왼쪽에는 보통 인풋 채널, 오른쪽에는 이제 아웃풋 채널 설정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setup에 가셔가지고 예, setup에 가시게 되면 컨트롤 예, strip 있어가지고 일단 여기서 볼 수 있는 거는 일 번부터 육십사 번 채널에 대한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현재 보시게 되면 bank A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아, bank A는 이렇게, bank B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저의 마음대로 세팅이 가능한 거죠. 나는 bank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되어 있지만 아니다. 일 번 다 일단, 일단 지울 수가 있어요. 지우면 다 날아갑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예, 없죠. 화면에 없습니다. 여기서 setup을 다시 하는 거죠. 나는 일 번, 예, 생겼죠. 이 번 하고, 아, 요거는 연결 안 쓸 거야. 나는 팔 번, 팔 번을 가고 구 번을 가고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는 거죠. 어, 지금 이거는 이제 예, 그리고 현재 지금 bank 이건 이쪽 일 번이고 이 오른쪽이 이 번인데 이쪽에서 bank 이까지 조정합니다. 예, 살짝 보여드릴게요. 나는 bank 이로 갔어. bank 이에 이렇게 디씨에이가 되어 있지만 아니야. 여기 다시 일 번으로 이렇게 바꿀 거야. 이런 식으로 바뀌죠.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고요. 어, 다른 것들도 모노 이런 것들, mix, 예, 이런 것들도 바꾸고 싶으면 예, 원하는 대로 바뀌죠. 아, bank 일로 다시 가가지고, bank 일로 다시 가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바꿀 거야. 한마디로 여기 채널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input만 하더라도 육십사 개가 있고요. 예, 에프엑스 있고, mix 있고, 모노 있고, 디씨에이 있고, 미디 있고, 이게 많다 보니까 bank로 다 한다고 하더라도 사실 할 수가 없는 거죠. 음, 물론 다른 디지털 콘솔도 그 세팅 이렇게 바꿀 수가 있긴 한데, 이거는 이제 그 드래그만 해가지고 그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약간 어, 사실 쓴 사람들은 이제 편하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찌됐건 이 bank, 이 채널 관리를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다. 그래서 세팅한 다음에 어, 여러 가지 이제 입력들이 많았을 때 내가 그때그때 원하는 대로 하고 내가 자주 쓰는 걸로만 해가지고 일 번 뱅크랑 이 번 뱅크 이렇게 쓰겠다 라고 했을 때 원하는 이쪽으로 하고 쭉 나는 그냥 인풋으로만 쭉 쓰고 별로 쓸 거 없으니까 맨 예를 들어 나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인풋으로만 쭉 일 번 뱅크 한 다음에 오른쪽에 뭐 엘알이나 어, 모니터 정도만 하고 이 오른쪽 뱅크에 한 여덟 개까지는 그냥 인풋으로 쓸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사용자 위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콘솔들도 저가의 콘솔들은 그냥 기본 세팅되어 있는 것들이 나온다면 이것까지, 이거부터, 아니, 이거부터도 아니죠. 이 정도 콘솔 되면은 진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그 세팅을 해서 편하게 자기 구미에 맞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뱅크 관리를 하실 수가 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서 지금 이제 F죠. F도 내가 원하는 데서 아이피 아니면은 에프엑스 이렇게 하겠다 라고 하면은 바뀌죠. 예. 색깔 바뀌죠. 이런 식으로 조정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